안녕하세요. 스틸병마와 싸우고 있는 자입니다. 지난주에 세브란스 정형외과 진료를 다녀와서 일주일 정도 지났습니다. 약을 <laughs> 이렇게 저렇게 먹어보고 있습니다. 생각보다 약이 굉장히 독해서 처음에 좀 힘들었는데 이제 <laughs> 좀 답을 찾은 것 같습니다. 약을 중간에 좀 한번 안 먹어보고 버텨봤는데 엄청 아픕니다. <laughs> 그래서 약은 계속 먹고 다음 달에 MRI <laughs> 촬영하는 것도 촬영하고 진료까지 좀 다녀와야 될 것 같습니다. 다행히 약이 잘 들어서 약 먹으면 안 아프기 때문에 그걸로 감사하기로 했고, 제가 원인을 생각해 보니까 7월에 인성교육 다니면서 운전을 좀 많이 했고, 그 전에 준비하면서 장거리 운전을 좀 하면서 그 자세, 운전하는 자세가 굉장히 좀 무리가 갔던 것 같습니다. 최근에 생각해 보니까 아픈 게 좀 오래됐었는데 아픈 거를 또 몰랐습니다. 이게 아픈 줄을 모르고 지나가다가 <laughs> 문제가 좀 생겼습니다. 아픈 거에 대해서 좀 민감해야 되는데 아직도 그러니까 다른 부위가 막 아프면 이게 어느 정도 아파야 병원에 가야 되는 건지를 전혀 모릅니다. <laughs> 전혀 몰라서 그거를 좀 파악하기가 쉽진 않은데, 어쨌든 또 원인을 알았으니까 또 검사해보고 <laughs> 또 의사 선생님들이 말씀하시는 대로 가면 될 것 같습니다. 이제 9월입니다. 만물의 오곡백과가 무르익어가고 넉넉하고 포근한 계절 가을이 왔습니다. 또 역시 마음 다스리는 거를 잘 해야 되는데 미움과 다툼과 시기와 질투는 다 내려놓고 <laughs> 사랑 가득한 마음으로 넉넉한 마음으로 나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들 9월 한 달도 행복 가득하시고 감사한 일들 가득하시길 기도하고 있겠습니다. 언제나 귀한 소식 또 신경 써주시고 응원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좋은 시간 내주셔서 정말 정말 감사합니다.